여행을 편리하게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플입니다. 우선 여행지를 설정합니다. 여행 날짜, 이동수단, 원하는 여행 스타일을 기입합니다. 이 정보를 제출하면 부가 정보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숙소 위치를 설정하실 수 있고 숙소 앱과 연동도 가능합니다. 그러면 추천 여행 경로가 만들어지고 교통 상황이나 길찾기는 지도 앱과 연동하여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. 부가적인 기능으로 리뷰 게시판도 존재합니다. 다른 사람들의 여행 후기를 참고할 수 있습니다. 또 익명 커뮤니티를 통해 여행 관련 Q&A도 가능합니다. 마지막 기능으로 여행지 날씨에 맞는 스타일도 추천해줍니다.